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애플 제품 할인 관련 총정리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새롭게 출시한 강력한 고성능 태블릿인 아이패드 프로 7세대 모델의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모델의 경우 가히 혁신이란 말이 나올 정도로 현재까지 출시된 아이패드 프로 시리즈 중 가장 고급스럽고 세련된 디자인을 즐길 수 있는데 모든 아이패드 중 가장 얇은 두께로 출시되면서 더욱 흡족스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2024년 6월 한국에 공식적으로 사전 예약이 시작되었고 현재 오프라인, 애플 공식 홈페이지, 오픈마켓 등 다양한 곳에서 손쉽게 구입이 가능한 부분이라 많은 분들이 해당 제품 구입을 위해 비교해보고 계신 상황입니다. 11인치, 13인치 모델로 선택이 가능하며 5.1mm 역대급 얇은 두께로 출시되어 보관 및 휴대에도 용이하며 티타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 또한 우수한 부분이 특징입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의 URL을 참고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